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육이 놀이터입니다. 오늘 제가 <laughs> 여기 아이들 데리고 <laughs> 나온 이 아이들은요, 이야, 키가 엄청나죠. 여기 미니벨이고요. 오늘 이야기는 어떤 거를 하려고 하냐면요. 요 키 큰 아이들, 이렇게 자꾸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크는 아이들, 저희 집이 길가집이라 정말 시끄럽습니다. 이렇게 아그네스 로즈거든요. 이 아이하고 또 이 아이 을려심, 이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키만 크고 있는 아이들을 전부 적심을 해서 뿌리를 내려서 심어주든지, 아니면 조금 말려서 식재를 해줄까 합니다. 요 미니벨 너무 잘 커요. 너무 잘 커요. 이렇게 키만 쑥쑥. 근데 목대가 없는 것도 아니거든요. 목대가 이렇게 튼실한데도 이렇게 쑥쑥 큽니다. 그래서 조금 수형을 예쁘게 잡아서 적심을 한 다음 잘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아그네스 로즈 이 아이는 지금 공중뿌리가 너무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조금 여기 살짝 적심을 하고 수형을 좀 잡아서 요 아이와 같이 적심한 아이와 제가 또 여기 위에서 이렇게 키가 커서 요 아이들도 아그네스 로즈예요. 이 아이들을 지금 적심을 해놨거든요. 요 아이들과 같이 한꺼번에 조금 예쁘게 분갈이를 해줄까 합니다. 이 아이는 공중뿌리가 너무 많이 나서 한번 뿌리 상태도 확인을 하고 또 적심을 한 다음에 예쁘게 수형을 잡아서 한번 하려고 하고요. 또 요 을려심도요. 이렇게 <laughs> 잎장도 몇 아이 안 남은 아이들이 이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키만 쑥쑥 크고 있답니다. <laughs> 이 아이를 어찌 할까요? <laughs> 정말 이 아이를 어찌 해야 될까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적심을 해서 목대가 있으니까 적심을 해서 그냥 예쁘게 조금 말려서 <laughs> 심어줄까 하고 지금 생각을 하고 <laughs> 적심을 할까 합니다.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쑥쑥 크고 있습니다. 잎장은 정말 몇 없어요.
을려심 조기, 아가 을려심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여기 <laughs> 이 아이들 500원 포트 두 아이인가 500원 포트 두 아이인가 세 아이 이렇게 사서 합식한 아이거든요. 을려심 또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이 아이들은 그냥 적심을 다 해서, 그리고 목대는 그냥 한번 놔둬 보려고 해요. 적심한 다음에 조금 말려서 예쁘게 작은 화분에 콩분이라든가 예쁜 화분에 좀 심어줄까 해요. 요거 있으니까 적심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아이도 살짝 옷자라기는 했는데 이제 가을 이 아이들이 예쁘게 다져질 수 있는 가을이 코앞이니까 잘 다져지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서 오늘 적심하는 걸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 가위는 <laughs> 제가 항상 적심할 때 쓰는 소독을 한 가위고요. 아, 겁납니다. 겁나. 적심하기가 참 <laughs> 그렇더라고요. 이 아이는 여기에서 지금 저절로 이렇게 목대가 부러졌네요. 그래서 놔두고요. 여기 조금 이렇게 적심을 해서 이 아이는 이 아이대로 그래서 또 잎장을 좀 따야 되겠죠. 그래서 여기 튀어나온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막 적심합니다. 그냥 이 아이는 뿌리까지 나와서 그냥 심어줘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미운 아이 <laughs> 적심을 하고요. 이제 이 아이들이 이제 얘가 뿌리가 살짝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해서 같이 이 아이는 그냥 놔두고요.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아이들 말린 다음에 아이들 뿌리 난 아이들도 있고 해서요. 다시 공중 뿌리가 많이 났으니까 아이들은 다시 같이 합식을 해주겠습니다. 조금 말린 다음에요. 적심한 아이들 말린 다음에 <laughs> 여기다 놓고, 그 다음에 요 <laughs> 미니벨, 정말 어찌 해야 될지 모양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요. 한번 그래도 적심을 해서 모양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자르고요. 또 여기 아이들이 속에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, 또 적심하기가 아까워요. <laughs> 어떻게 예쁘게 해줘야 될지 지금 모르겠습니다. 여기 살짝 하고요. 또 지금 모양이 어떻게 해줘야 <laughs> 예쁘게 될지를 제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여기 지금 두 아이 올라오는데 요 아이도 하나를 살짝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야 되나. 여기 일단 수형을 좀 맞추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여기 지금 작은 아가들이 두 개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어떻게 맞춰줘야 되죠? 어떻게 해야 예쁠까요? 자르면 안 예쁠 것 같기도 하고 수형을 <laughs> 이렇게 하고 또 여기 하나 서로 겹치면 아이들이 잘 못 크니까 여기 하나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. 여기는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아요. 여기도 하나 자르고요. 이렇게 괜찮은가요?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해서 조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<laughs> 정신을 제가 수형을 잘 못 잡겠네요. 다 잘라주다니. 한번 일단 뾰족뾰족 튀어나온 거를 제가 조금 잘라 보겠습니다. 이렇게 어쩔 수가 없어요. 수형을 잡아주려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하나분 만든 다음에 미우면은 또 모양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이렇게 밉지만 좀 더 크면은 예뻐지겠죠? 그런 마음으로 지금 제가 겁없이 싹둑싹둑 <laughs> 싹둑싹둑 너무 잘 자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수형을 좀 키를 맞춰서 키워 보겠습니다. 이 아이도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수형이 괜찮을지 <laughs> 너무 많이 자른 건 아닌지 예쁜 아이를 미운 아이로 만드는 건 아닌지 좀 모르겠네요. 미니벨은 이렇게 많이 잘랐답니다. 미니벨은 이렇게 많이 잘랐어요. 우와, 또 하나분 나올 것 같아요. 잘 말려서 제가 또 잘 말려서 하나분 만들겠습니다. 잘 말려서 하나분 만들고요.
여기 이 아이는 키가 너무 길어서 여기도 한번 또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말려서 예쁜 화분에 예쁘게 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을려심도 또 살짝 밀어 놓고요. 을려심도 그냥 이렇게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아, 여기를 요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냥 이렇게 잘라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목대만 남았는데 잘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콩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니까 그냥 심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아이는 한번 더 자를게요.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니까 이렇게 해서 다시 콩분에다가 조금 수형을 잡아서 예쁘게 심어주면 또 될 것 같아요. 일단 다시 한번 <laughs> 심어 나중에 심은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. 목대만 남았는데요. 과연 이 아이들이 <laughs> 목대가 새 잎장이 나올지 <laughs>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살짝 말려서 심어 주겠습니다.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이렇게 키만 하늘 높은지 모르고 크는 아이들 전부 <laughs> 찾아서 적심했습니다. 다음에 또 심은 모습 며칠 뒤에 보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